공기압으로 허리 펴고 어깨 잡는 신개념 바른 자세 밴드 Allbaro air. 허리가 불편하신가요? 반듯한 자세가 중요하죠. 그래서 요에서 답을 찾다. 특허 출원된 요자형 에어셀이 수평으로 허리를 감싸주며 균형을 잡아주고, 수직으로 두 개의 기둥이 허리를 지지해주고, 굽은 허리가 펴지면서 어깨까지 함께 펴지는 더블 효과. 조끼처럼 간편하게 입고 허리벨트로 감싸주고 공기를 주입하여 내 몸에 꼭 맞게 한 번 더 밀착. 강력한 공기압의 힘으로 굽은 허리와 어깨를 펴주고 든든하게 지지해주고 충격까지 흡수해줘서 신체 밸런스 유지에 도움을 주니까 숨은 키를 찾아주고 뱃살 커버 효과까지. 부드러운 감촉, 네오플랜 소재, 스판텍스와 메쉬로 상쾌한 통기성, 유해물질 테스트 완료. 전공정 대한민국 생산. 학생에서 성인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온 가족의 구부정한 허리와 자세를 바르게. 기억하세요. 공기압으로 내 몸에 꼭 맞추는 Allbaro air 바른 자세 밴드.